다음 주 톡파원 25시에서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핫한 과학 커뮤니케이터 궤도가 MC 이찬원을 타깃으로 꼽는가 하면 임영웅과의 인연을 밝힐 예정입니다. 28일 방송되는 JTBC 톡파원 25시에서는 과학 커뮤니케이터 궤도가 출연해 스튜디오를 화끈하게 달구는 한편 토머스 에디슨과 니콜라 테슬라의 발자취를 따라간 과학 특집으로 MC 이찬원의 귀를 솔깃하게 할 예정입니다. 이날 찬원님은 과학 커뮤니케이터 궤도가 과학이 재미없다는 생각을 바꿔주고 싶다라는 말을 하자 저는 전형적인 문과생이라 과학 쪽에는 큰 관심이 없다라고 답합니다. 이에 궤도는 이찬원 같은 사람이 바로 자신의 타겟이라며 현장을 웃게 만들게 되는데요. 이어 궤도는 가수 임영웅한테 이찬원 이야기를 자주 접해 들었다고 해 모두의 궁금증을 자아내게 됩니다. 과연 임영웅으로부터 어떤 이야기를 접해 들었는지, 궤도와 임영웅이 친해지게 된 계기는 무엇인지도 관심이 집중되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과학 커뮤니케이터 궤도가 풀어주는 토머스 에디슨과 니콜라 테슬라의 특별한 관계까지 궤도의 이야기와 에디슨의 흥 역사는 28일 오후 8시 50분 JTBC 톡파원 25시에서 방송될 예정입니다.